리시버로서 방해를 당하면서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캐치를 보여주고 수비수로서 쿼터백을 읽고 리시버를 잠궈버리는 전무한 two-way 선수, 저희 미식축구 팬들은 역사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야구와 미식축구 비슷한 점이 있다면 한 팀에서 공격과 수비를 나누어서 진행한다는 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야구에서 야수들은 보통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잘하는 선수들이 많죠. 그나마 하나의 역할만 수행하는 포지션을 꼽으라면 사실 투수밖에 없습니다. 2022년 후에는 내셔널리그에서도 투수가 타석에 들어설 일이 없어지기도 했고요. 그런데 오타니라는 괴물이 등장하면서 우승 축하합니다, 오타니. 야구판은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뭔 괴물이 투구도 top tier에 타격까지 top tier일 수 있나 싶은 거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고 만화를 이렇게 써도 아마 욕만 진탕 먹었을 겁니다. 근데 미식축구에도 이런 선수가 생겼습니다. 물론 대학 레벨이기도 하고 오타니만큼의 파급력은 아니겠지만 정말 역사적으로 전무한 일이 현재 일어나고 있죠. 짧게 좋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저희 직관 투어를 위해 윌슨에서 이벤트를 시작했는데요. 윌슨의 시카고 다운 패딩 구매 시 12월 직관에 무료로 참여할 수 있게 자동적으로 응모가 된다고 합니다. 겨울맞이를 위해 패딩이 필요하셨다면 패딩도 얻고 직관 추첨에 응모도 되고 이득이죠. 응모에 대한 궁금한 부분이 더 있으시다면 제 채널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선수의 이름은 트래비스 헌터. 앞에 제가 설명한 내용으로 봤을 때 어떤 선수인지 짐작을 어느 정도 이미 하셨을 거라 예상되는데요. 바로 공격과 수비를 같이 하는 선수입니다. 사실 수비수가 공격수로 나와서 카메오로 플레이를 한다든지 거꾸로 공격수가 수비수로 몇 차례 나오는 경우는 자주 있긴 합니다. 이번 주에도 차저스의 스콧 멜락이라는 선수가 수비수로서 sack도 기록하고 공격수로서 패스를 잡는 모습을 보여줬죠. 10년 만에 나온 기록이긴 한데 그래도 몸집이 큰 수비 lineman들이 골라인 상황에서 공을 받아 밀고 들어간다든지 Hail Mary 같은 특수 상황에 리시버가 투입돼서 수비하며 공을 쳐내는 플레이들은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죠. 그런데 수비와 공격을 풀타임으로 뛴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일단 체력이 거의 철인 이상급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플레이 중간중간 쉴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하지만 전속력으로 30초에 한 번씩 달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 마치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는 것처럼요. 근데 트래비스 헌터는 이걸 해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헌터가 부상 없이 풀타임으로 출전한 경기들을 보면 경기마다 122개의 플레이에서 많을 때는 147개의 플레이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한 경기에 60개에서 70개의 플레이를 한쪽에서 풀타임으로 뛰어도 정말 대단한 건데 헌터는 진짜 미친 거죠. 가장 최근 경기에서 트래비스 헌터는 공수에서 132개의 플레이를 소화했습니다. 신시내티를 상대로 뛰었던 경기였는데 신시내티 공격 62개의 플레이를 수비수로 상대하며 모두 뛰었고 콜로라도의 공격 71개의 플레이 중 68개를 소화해냈습니다. 이 경기에서 헌터는 9개의 리셉션, 153 리셉션 야드, 그리고 리셉션 터치다운 2개를 기록했습니다. 강하게 태클을 당해도 절대 기죽지 않고 바로 일어나서 다음 플레이 준비, 또한 짧은 패스, 긴 패스를 모두 다 확실하게 잡아줬습니다. 특히 경기 막판 이 캐치는 수비수에게 거의 headlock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패스를 잡았죠. 플레이 시작 순간을 봤을 때는 scrimmage line에서의 민첩성과 공간 창출 능력이 굉장히 좋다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다운 후 세레모니도 아주 흥미롭고요. 이렇게 콜로라도가 34대 23으로 이겼는데 오죽했으면 헌터를 짊어지고 나갑니다. 뭐 팀을 carry했으니까 이건 무조건 인정이죠. 현재 트래비스 헌터는 대학 1부 리그에서 60개의 reception으로 공동 6위, 757 reception yard로 11위, 그리고 8개의 reception 터치다운으로 공동 6위를 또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interception도 2개나 있고 fumble 유도 하나, 태클 20개, 패스 방어는 7개나 있죠. 사실 대학 기록은 팀도 너무 많고 팀마다 스케줄 강도가 천차만별이어서 누가 더 잘하고 못하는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애슈턴 젠티 같은 선수가 아닌 이상 퍼포먼스를 수량화해서 랭킹을 작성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런데 그나마 믿을 만한 프로 풋볼 포커스라는 모든 선수의 경기력을 100점 만점 스케일 내 성적으로 환산해주는 웹사이트에 따르면 트래비스 헌터는 리시버 쪽에서 receiving 성적으로 5위, 그리고 코너백 쪽에서도 커버 성적으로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비수로는 공식 종합 리스트에 없긴 한데 개인 성적을 보면 커버로 88.7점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딱 5위 자리죠. FBS라는 대학 1부 리그에 팀이 134개나 있고 팀마다 리시버와 코너백들도 굉장히 많은데 양쪽에서 모두 top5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력 소모는 다른 선수들보다 2배나 하고 있는데요. 트래비스 헌터의 physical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185에 84입니다. 그런데도 경합 상황에서 이 선수의 body control 능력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수비수를 밀쳐내며 밸런스를 잃지 않고 패스를 잡는 게 정말 멋있습니다. 손, 눈 협응력은 당연히 굉장하죠. 그래서 보통 헌터가 수비수로 있을 때 상대 쿼터백이 헌터 쪽으로 패스 시도를 거의 안 합니다. 그쪽으로 안 던지려고 해도 어느 정도 패스가 가깝기만 하면 이렇게 공을 인터셉트 해버리니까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또한 태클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시즌 초반 베일러를 상대로 결정적인 goal line fumble을 유도하기도 했고 상대 공격이 빠르게 진행될 때 그 스피드를 읽고 신속하게 반응하며 태클을 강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냥 이 선수에 대한 칭찬을 한번 시작하면 정말 끝도 없이 하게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많이 뛰게 되면 당연히 걱정과 의심의 눈초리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역시나 가장 큰 걱정은 지속 가능성에 대한 문제죠. 현재 대학 레벨에서는 3년간 이런 퍼포먼스를 꾸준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학에서는 앞으로도 꾸준히 공수를 모두 뛰는 것이 가능해 보이긴 하지만 NFL, 즉 프로 무대가 완전히 다른 세계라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상대하게 될 NFL 선수들은 대학 선수들보다 더 크고 더 빠르고 더 노련할 테니까요. 현재 트래비스 헌터는 대학 미식축구 MVP 상인 하이즈먼 트로피 유력 수상자로 각광받고 있고 모의 드래프트에서도 유력 1순위 지명 대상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역사상 전무한 업적을 이례적인 선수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공수를 모두 뛸 수 있었던 이유는 아마 헌터의 감독이 NFL 레전드 코너백이자 returner, 가끔은 리시버, 오프시즌엔 메이저에서 야구 선수로도 뛰었던 디온 샌더스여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NFL에 진출한다면 샌더스 같이 다른 감독들보다 더 개방적인 감독을 만나야 이런 퍼포먼스가 가능하겠죠. 과연 이게 NFL에서도 가능할까요? 아니면 어떤 포지션에 집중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